45년 된 시골 단독주택 모습인데요. 이대로 괜찮을까요? 매년 혹독한 추위와 외벽 문제로 고민하셨던 이 단독주택이 어떻게 현대식 주택으로 완벽하게 탈바꿈할 수 있었을까요? 어떤 문제들이 있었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웰홈톡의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처인구에 위치한 연면적 30평 규모의 45년 된 2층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릴게요. 겉으로만 봐도 세월의 흔적이 역력하죠? 이곳 건물주께서는 매년 겨울을 혹독하게 보내셨다고 합니다. 겨울만 되면 외풍이 심해서 늘 춥게 지내셨다고 해요. 이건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난방비 부담으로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요. 추위의 원인을 어떻게 잡고 낡은 집을 새 집처럼 탈바꿈시켰는지 그 과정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정밀 진단 결과 문제는 크게 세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로 단열 성능의 상실입니다. 벽체 노후화로 생긴 틈새로 찬바람이 그대로 들어오고 누수로 인해 기존 단열재가 젖어 제 기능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두 번째로 외벽의 노후화인데요. 외벽 곳곳에 발생한 크랙과 백화 현상은 미관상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구조체의 수분이 계속 스며들게 만드는 위험 신호였죠. 그리고 세 번째로 2층 난간대의 안전 문제였습니다. 기존 난간대가 심하게 부식되고 약해져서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태였어요. 과연 이 총체적 난국에서 어떻게 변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해결 과정을 단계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공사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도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번 리모델링의 핵심은 보이는 곳이 아닌 보이지 않는 곳부터 바로잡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시급했던 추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외벽 전체에 PF보드 50mm를 꼼꼼하게 부착했습니다. PF보드는 현존하는 단열재 중 최상급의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이렇게 건물 전체를 한번 감싸주면 외부의 찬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하고 겨울철 난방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단열재 위에는 건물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세라믹판넬미장 공법을 적용했습니다. 이 공법은 건물 전체를 6mm 두께의 이음새 없는 하나의 통판넬로 만들어주는데요. 완벽한 방수 기능으로 단열재가 다시 젖는 것을 막아주고 건물 자체를 견고하게 보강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물 얼굴을 만들어줄 마감재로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EMC 노블스톤을 선택했습니다. 천연 화강석 같은 고급스러운 질감은 물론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처음 모습을 유지해주죠.
여기서 다세대 주택이나 상가 건물의 리모델링을 계획 중인 분들을 위해 중요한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배수선 허가 문제입니다. 만약 외벽에 철제 프레임을 세워 판넬이나 석재를 붙이는 방식은 벽 두께가 늘어나 배수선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허가 과정이 수개월씩 걸리기도 하고 비용도 많이 늘어나게 되죠. 하지만 오늘 보여드린 세라믹판넬미장 공법은 벽에 직접 시공하기 때문에 이러한 허가 문제에서 비교적 자유로운데요. 복잡한 절차 없이 공사를 진행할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게 된답니다. 이렇게 모든 과정을 거쳐 완성된 집을 보실게요. 노후 건물의 흔적은 온데간데 없이 마치 새로 지은 현대식 주택처럼 변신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디테일인데요. 처마 밑이나 창틀 주변과 건물 기둥까지 이런 세부 마감이 전체적인 건물의 완성도를 좌우하거든요. 그리고 가장 걱정스러웠던 2층 난간대도 안전하게 철거 후 튼튼한 금속 난간으로 새로 설치해 안전과 미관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 방법은 외관만 바꿔주는 공사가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오래도록 지속시켜주는 공사 방법이랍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공사 비용을 알아볼게요. 이렇게 멋진 변신을 이루는데 과연 얼마가 들었을까요? 이 45년 된 단독주택의 외벽 단열 공사부터 세라믹판넬미장과 노블스톤 마감까지 총 공사 비용은 2,500만 원이 들었습니다. 2,500만 원으로 낡고 추웠던 집을 이렇게 따뜻하고 아름다운 주택으로 탈바꿈된 거죠. 우리 집의 가치를 높이고 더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드는 리모델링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